여러분, 혹시 침묵의 살인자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육십 대 이후부터 우리 몸에 찾아와 소리 없이 생명을 위협하는 무서운 질병이 있습니다. 특히 달콤하다고만 생각했던 과일들이 이 살인자를 부추긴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혈관을 이십 년 젊게 되돌리는 기적 같은 과일의 비밀과 함께 절대 먹지 말아야 할 치명적인 과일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누르시고 소중한 건강정보 놓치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혈관외과 전문의 김철수입니다. 오늘은 육십 대 이후 우리 건강을 위협하는 당뇨병과 뇌경색 예방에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과일 섭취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과일은 건강에 좋다는 인식이 강하지만 특정 과일은 육십 대 이후의 신체 변화와 맞물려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 마십시오. 올바른 지식으로 현명하게 과일을 섭취하면 놀라운 건강 증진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도입. 육십 대가 되면 우리 몸은 많은 변화를 겪습니다. 특히 신장 기능이 저하되고 혈당 조절 능력이 약화되면서 젊었을 때와 같은 식단을 유지하는 것이 건강에 위협이 될 수 있습니다. 과일 섭취 역시 예외가 아닙니다. 달콤한 맛 때문에 무심코 먹었던 과일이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장기적으로는 뇌경색과 같은 심각한 합병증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단순히 당분 함량만을 기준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육십 대 이후의 신체 특성을 고려하여 어떤 과일을 피해야 하고 어떤 과일을 적극적으로 섭취해야 하는지 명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본론. 육십 대부터 침묵의 살인자가 될 수 있는 치명적 과일 세 가지. 제가 오늘 여러분께 가장 먼저 강조하고 싶은 것은 육십 대 이후에는 특히 조심해야 할 과일들이 있다는 점입니다. 이 과일들은 젊은 사람들에게는 문제가 되지 않을 수 있지만 신체 기능이 저하된 육십 대에게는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특정 성분으로 인해 건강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절대 피해야 할 치명적인 과일 세 가지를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바나나입니다. 바나나는 흔히 건강 과일로 알려져 있지만 육십 대에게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바나나는 혈당 지수, 즉 지아이 지수가 높은 편에 속합니다. 특히 잘 익은 바나나는 당분 함량이 더욱 높아져 혈당을 빠르게 상승시킵니다. 당뇨병 환자나 혈당 관리가 필요한 분들에게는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또한 바나나는 칼륨 함량이 매우 높습니다. 육십 대가 되면 신장 기능이 약해지는 경우가 많은데 신장 기능이 저하된 상태에서 고칼륨 식품을 과도하게 섭취하면 고칼륨 혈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는 심장 박동 이상을 초래할 수 있는 위험한 상황입니다. 따라서 육십 대 이후에는 바나나 섭취를 가급적 피하시거나 소량만 섭취하시고 숙성되지 않은 덜 익은 바나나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포도입니다. 달콤하고 맛있는 포도 역시 육십 대에게는 조심해야 할 과일입니다. 포도에는 과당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혈당을 빠르게 올립니다.
또한 포도는 다른 과일에 비해 한 번에 많은 양을 섭취하기 쉬워 과도한 당분 섭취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건포도와 같이 농축된 형태의 포도 제품은 당분 함량이 훨씬 높으므로 절대 피해야 합니다. 혈당 조절에 어려움을 겪는 육십 대 당뇨 환자분들에게는 포도 한 송이가 혈당 스파이크를 일으키는 원인이 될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망고와 감입니다. 망고는 열대 과일의 여왕이라고 불릴 정도로 달콤하고 맛있지만 혈당 지수가 매우 높은 과일입니다. 당분 함량이 높아 소량만 섭취해도 혈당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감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특히 홍시나 곶감처럼 잘 익거나 가공된 감은 당분 함량이 급격히 높아져 혈당 관리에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또한 감에는 탄닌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는데 이는 철분 흡수를 방해하고 변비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육십 대 이후에는 소화 기능이 약해지고 변비로 고생하는 분들이 많으므로 망고와 감은 섭취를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혈관 이십 년 젊게 되돌리는 기적의 과일 세 가지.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우리 혈관을 이십 년 젊게 되돌리고 당뇨 예방 및 관리에 놀라운 효과를 주는 기적의 과일들도 있습니다. 이 과일들은 당분 함량이 낮으면서도 항산화 성분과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육십 대 이후 건강 유지에 필수적입니다. 적극적으로 섭취해야 할 기적의 과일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블루베리입니다. 슈퍼푸드로 불리는 블루베리는 육십 대 이후 건강에 최고의 과일 중 하나입니다. 블루베리는 혈당 지수가 매우 낮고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합니다. 안토시아닌은 혈관벽을 튼튼하게 하고 염증을 줄여주며 뇌 기능을 활성화하여 치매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또한 블루베리의 풍부한 식이섬유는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하고 장 건강을 증진시킵니다. 매일 한 줌의 블루베리를 꾸준히 섭취하면 혈관 건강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면역력 강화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사과입니다. 하루 한 개의 사과는 의사를 멀리한다는 서양 속담처럼 사과는 육십 대 건강에 정말 좋은 과일입니다. 사과는 혈당 지수가 낮고 펙틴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펙틴은 장내 유익균의 성장을 돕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며 혈당 조절에도 효과적입니다. 특히 사과 껍질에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케르세틴이 풍부하므로 깨끗이 씻어 껍질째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과 한 개를 통째로 씹어 먹는 것은 혈당을 천천히 올리면서 포만감을 주어 식사량 조절에도 도움을 줍니다. 다만 사과 주스보다는 생과일 형태로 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세 번째, 아보카도입니다. 아보카도는 일반적인 과일과는 달리 탄수화물 함량이 적고 건강에 좋은 불포화지방산이 풍부한 과일입니다. 불포화지방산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개선하고 혈관을 보호하여 심혈관 질환 예방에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또한 아보카도는 식이섬유와 비타민 E, 칼륨 등 다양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어 혈압 조절과 피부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혈당에 거의 영향을 미치지 않으면서 포만감을 주어 식단 관리에 매우 유용합니다. 샐러드에 넣어 먹거나 샌드위치에 활용하는 등 다양한 방법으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보너스 과일 자몽과 토마토. 위에서 언급한 세 가지 과일 외에도 자몽과 토마토 역시 육십 대 건강에 매우 유익한 과일입니다. 자몽은 칼로리가 낮고 식이섬유가 풍부하며 혈당 상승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다만 혈압약이나 콜레스테롤 강하제를 복용 중이시라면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 섭취하셔야 합니다. 토마토는 당분 함량이 매우 낮고 라이코펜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암 예방과 혈관 건강에 탁월합니다. 과일처럼 먹을 수 있는 채소로 생각하시고 꾸준히 섭취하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현명한 과일 섭취 가이드라인. 아무리 좋은 과일이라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그 효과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육십 대 이후 현명하게 과일을 섭취하는 가이드라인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적정량 지키기. 과일은 하루 일에서 이 회, 성인 주먹 반 정도의 크기로 제한하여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반적으로 하루 이백 그램 이내로 조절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여러 번 나누어 먹는 것이 혈당 관리에 더욱 효과적입니다. 이. 섭취 시기. 과일은 식사 삼십 분 전이나 식사 일 시간 후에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식사 전에 먹으면 포만감을 주어 식사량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되고, 식사 후에 먹으면 소화 흡수를 돕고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합니다. 공복에 과일을 섭취하면 혈당이 급격히 오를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또한 저녁 늦은 시간에 과일을 먹으면 당분이 체내에 축적되어 살이 찌거나 혈당 관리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 피하시기 바랍니다. 삼. 천천히 씹어 먹기. 과일을 주스 형태로 마시거나 너무 빨리 먹으면 혈당이 빠르게 오를 수 있습니다. 과일을 통째로 천천히 씹어 먹음으로써 식이섬유의 효과를 충분히 누리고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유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함께 먹으면 좋은 식품 견과류나 요거트 등과 함께 섭취하면 혈당 흡수를 늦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블루베리를 플레인 요거트에 넣어 먹으면 좋은 시너지를 낼 수 있습니다. 뇌경색의 숨겨진 신호다리에서 보내는 일곱 가지 경고. 이제 육십 대 이후 건강관리에서 절대 간과할 수 없는 뇌경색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뇌경색은 침묵의 살인자라고 불릴 정도로 전조 증상 없이 찾아오는 경우가 많지만 사실 우리 몸은 뇌경색이 오기 전에 다양한 신호를 보냅니다. 특히 뇌경색의 숨겨진 신호가 바로 다리에서 나타날 수 있다는 사실을 아는 분들은 많지 않습니다.
뇌경색은 뇌혈관이 막혀 뇌 손상이 발생하는 질환으로 초기 대처가 매우 중요합니다. 그런데 왜 다리에서 뇌경색의 경고 신호가 나타나는 걸까요? 우리 몸의 뇌는 신체의 좌우를 반대로 조절합니다. 즉, 오른쪽 뇌에 문제가 생기면 왼쪽 다리에, 왼쪽 뇌에 문제가 생기면 오른쪽 다리에 증상이 나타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또한 다리는 심장에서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신체 부위 중 하나로 혈액 공급에 취약하며 뇌경색이 발생했을 때 가장 먼저 허혈성 변화를 보일 수 있습니다. 다리가 뇌경색의 전조 증상을 보내는 일곱 가지 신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신호들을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 일. 갑작스러운 다리 힘 빠짐. 특별한 이유 없이 한쪽 다리에 힘이 쭉 빠지고 주저앉으려 하거나 걸을 때 다리가 끌리는 느낌이 든다면 뇌경색의 초기 증상일 수 있습니다. 이. 다리 저림 또는 감각 이상. 평소와 다른 강렬한 저림 혹은 다리 일부가 내 다리가 아닌 것처럼 감각이 무뎌지는 증상이 지속된다면 주의해야 합니다. 삼. 보행 이상. 걸음걸이가 갑자기 부자연스러워지거나 비틀거리고 한쪽으로 쏠리는 경향이 있다면 뇌 기능 이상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다리 떨림. 의지와 상관없이 다리가 미세하게 떨리거나 갑자기 심하게 떨리는 증상이 나타난다면 신경학적 문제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균형 상실. 서 있거나 걸을 때 중심을 잡기 어렵고 자꾸 넘어지려 한다면 뇌의 균형 조절 기능에 이상이 생겼을 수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다리 통증. 다리에 특별한 외상이 없는데도 갑자기 심한 통증이 발생하고 진통제로도 잘 가라앉지 않는다면 혈액순환 문제로 인한 뇌경색 전조일 수 있습니다. 일과성 허혈 발작 티아이에이. 위에서 언급한 증상들이 몇 분 또는 몇 시간 지속되다가 저절로 사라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를 일과성 허혈 발작이라고 하는데 이는 뇌경색의 매우 강력한 전조 증상입니다. 절대로 간과하지 마시고 즉시 병원을 방문해야 합니다. 티아이에이를 경험한 환자의 십삼은 일 년 이내에 심각한 뇌경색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들이 나타난다면 당뇨병이 있거나 혈압이 높다면 더욱 경각심을 가지고 즉시 전문의와 상담해야 합니다. 초기 진단과 치료가 뇌경색의 예후를 결정하는 데 매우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뇌경색 예방을 위한 생활 습관. 뇌경색은 올바른 생활 습관으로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육십 대 이후에는 더욱 적극적인 관리가 필요합니다. 일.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관리. 당뇨병, 고혈압, 고콜레스테롤 혈증은 뇌경색의 주요 위험 인자입니다. 정기적인 검진과 전문의의 지시에 따른 약물 복용, 식단 조절을 통해 철저히 관리해야 합니다.
당화혈색소 칠 퍼센트 미만, 식전 혈당 구십에서 백삼십 밀리그램 디엘, 식후 혈당 백팔십 밀리그램 디엘 미만을 목표로 하십시오. 이. 건강한 식단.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한 등 푸른 생선 고등어, 연어 등과 견과류, 호두, 아몬드, 그리고 다양한 채소와 과일, 특히 저혈당 과일을 충분히 섭취하십시오. 가공식품, 짠 음식, 기름진 음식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삼. 규칙적인 운동. 주 삼 회 이상, 한 번에 삼십 분 이상 유산소 운동, 걷기, 조깅, 수영 등을 꾸준히 하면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혈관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금연 및 절주. 흡연은 혈관을 손상시키고 혈전 생성을 촉진하는 가장 치명적인 위험 요인입니다. 반드시 금연해야 합니다. 과도한 음주 또한 혈압을 높이고 뇌경색 위험을 증가시키므로 절주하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충분한 수면. 하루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의 충분한 수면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혈압을 안정화하여 뇌경색 예방에 기여합니다. 스트레스 관리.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혈압을 높이고 염증 반응을 유발하여 혈관 건강에 악영향을 미칩니다. 명상, 취미 활동 등을 통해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무리. 오늘 우리는 육십 대 이후 건강을 지키기 위한 중요한 정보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달콤함 뒤에 숨겨진 치명적인 과일들과 우리 혈관을 이십 년 젊게 되돌리는 기적의 과일, 그리고 뇌경색의 숨겨진 신호까지 말입니다. 이 모든 정보가 여러분의 건강한 삶에 큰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건강은 스스로 지켜야 하는 소중한 자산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바탕으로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개선하신다면 분명 더 활기차고 건강한 노년기를 맞이하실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제 이야기가 여러분께 작은 울림이 되었기를 바라며 항상 건강하시기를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앞으로도 더 좋은 건강 정보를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